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27일 목요일 아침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아침입니다. 시월다육 선인장이 어제부로 유튜브 1000명 구독자 달성하는 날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요. 거듭나는 시월다육 선인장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예쁜 아이들로 다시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한 아이들 오늘 또 영상 시작합니다. 예쁜 아이들 쪽으로 다가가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요즘에 핫하고 있는 우리 예쁜 아가들 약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요 약들이 꼭 필요한 약들입니다. 여름나기에 아주 중요한 약이죠. 플라워 케어라고 요 약이 꼭 필요한 약인데요. 깍지벌레라든지 응애라든지 진딧물이라든지 요런 부분들이 흔하게 오죠. 굉장히 잘 듣는 약입니다. 요 약이. 그래서 요즘에 아주 인기가 좋아요. 제가 써본 걸로 봐서도 굉장히 효과가 탁월하고요. 그래서 요 약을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제품 설명서도 제가 이렇게 가지고 나올 정도로 이렇게 이 회사에서 이렇게 약을 설명하는 광고에 식물 뿌리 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곰팡이, 하얀 곰팡이 같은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잎에 응애라든지 진딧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잘 흔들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제품을 잘 흔들어서 이렇게 살포해 주시면은 잘 듣습니다. 요 약이. 8,000원씩 하는데요. 한 병에. 네, 써보니까 정말 좋아요. 그래서 꼭 필요하시면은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고요. 중요한 거는 예방 차원에서 쓰셔야 돼요. 이거를 여름나기에 좋습니다. 그래서 기본으로 서너 병은 갖고 계시다가 미리미리 쳐주셔야 아이들한테 병충해를 예방할 수 있어서 추천드리고요. 병당 8,000원씩 갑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렸고요. 와인은 이제 영양제 잘 키워라는 영양제입니다. 쓰신 분들은 지금 꾸준히 잘 쓰시고 계시고요. 오래도록 쓰실 수 있는 영양제입니다. 원래는 저희가 이제 농장에서만 쓰던 영양제인데요. 요즘에는 많이들 집에서도 키우시고 계셔서 대용량으로 이렇게 큰 거의 30cm 정도 되는 2리터짜리 영양제입니다. 보리차처럼 희석해서 이렇게 물 줄 때마다 조금씩 주시는 거 원액입니다. 잘 키워라는 영양제 아주 좋습니다. 농장 매장에서 많이 쓰는 영양제입니다. 저희도 계속 쓰고 있는 영양제이고요. 2만원 가고요. 싱싱카 칼슘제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탄탄해지죠? 식물이 짱짱해집니다. 이 아이. 이것도 구매들 많이 하셔서 사용하시니까요. 아직 안 쓰고 계신 분들은 쓰시는 것이 뭐 선인장이든 관엽이든 뭐든 다 좋습니다. 다육식물이든 뭐든 다 좋아요. 겨울이면 겨울나게 좋고 여름나게 좋고 사시사철 사용하셔도, 요즘에 저는 얼마 전에 모두 다 쳐주었습니다. 바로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한 병에 2만원씩, 요것도 2만원, 요것도 2만원 이렇게 해서 한 병 가지시면은 보통 가정에서는 2년씩은 쓰실 수 있어요. 요 플라워 케어는 좀 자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좀 용량이 필요하지만 요 아이들은 한 병씩 가지시면은 굉장히 오래도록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아침에 길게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은 이제 본격적으로 아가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 백호가 이렇게 백합처럼 꽃이 피었습니다. 백호 큰 아이죠? 밑에서 이렇게 쑥 꽃대가 올라와서 꽃을 펴줬습니다. 저 아이는 25만원짜리입니다. 큼직하죠? 그죠? 요렇게 사이즈는 요렇게 지금 줄자로는 한 2cm 정도 돼 보이죠? 근데 앞뒤로 크기 때문에 실제로 실물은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25만원 가는 백호이고요. 이렇게 좀 작은 아이들도 있고요. 자, 요런 지금 프로리페라 들도 있습니다. 프로리페라 이 아이들은 15만원씩 가는 일본 오베사입니다. 일본 오베사들도 있고요. 아직도 이 아이들은 꽃이 이렇게 어제에 이어 활짝 펴 있습니다. 보산입니다. 헬리오사들 얘네들은 아직 꽃대, 이제 다시 꽃대가, 물을 좀 먹였더니 꽃대가 하나씩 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헬리오사들 10,000원씩 하는 아이들이고요. 다음은 저렇게, 대호환도 이렇게 꽃이 활짝 폈습니다. 대호환 활짝 폈고요. 이 아이는 지금 꽃이 지고 있습니다. 꽃이 지고 있고요. 다음은 또, 너무 앙증맞고 예쁜 아이가 여기 있어요. 기선옥입니다. 기선옥. 기선옥 요 아이는 굉장히 좀 독특하죠. 몸매가 아주 독특해요. 같은 기선옥이어도 요런 기선옥이 있습니다. 또 그래서 제가 두 아이를 데리고 와봤는데요. 이렇게 기선옥이 이렇게 다릅니다. 이런 기선옥이 있습니다. 15,000원씩 보내드립니다. 각 15,000원씩 갑니다. 풍명환 소개합니다. 풍명환입니다. 이 아이들 요즘에도 인기 좋아요. 가시가 독특해서 이 아이들 인기 좋습니다. 15,000원씩 합니다. 두 당 10,000원씩 하더라고요. 15,000원씩 보내드립니다. 풍명환입니다. 15,000원씩 보내드리고요. 아우, 여기도 이렇게 또 꽃대가 쑥 올라와 있네요. 백호입니다. 저희 집에 백호가 오늘 총 출동했습니다. 아우, 어디 이렇게 군데군데 백호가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이렇게. 어우, 꽃대 튼실합니다. 이 아이 18만원 가는 아이인데요. 건너갑니다. 아, 이 아이들 아주 꽃대 무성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발기한 놈들인데요. 꽃대 아주 튼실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15,000원씩 가는 아이들이에요. 자, 또 이쪽으로 보시면 저기 저 아이들 수박들 수박, 저런 새로운 수박들이 와 있습니다. 지금 자구 한두 개씩 달려 있고요. 25,000원씩 하는 자구 저렇게 하나씩 달린 아이들입니다. 큼직하죠? 25,000원씩 하는 수박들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보시면은 또 제가 코피아포아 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는 아주 큰 사이즈예요. 지금 사이즈가 코피아포아 20cm 가까이 되는 분이 20cm 분, 분이 20cm 분. 예, 이 아이 굉장히 큽니다. 이 아이는 35,000원 가겠습니다. 35,000원 갑니다. 굉장히 큽니다. 35,000원 가고요. 이쪽으로 오셔서 보면은 이 아이는 옹옥입니다. 옹옥들, 옹옥. 지금 꽃이 없어서 좀 민민한데요. 그냥 솜털만으로도 너무 예쁩니다. 17cm 정도, 17cm, 식물 사이즈 17cm 나가는 아이들입니다. 17cm 되는 아이들 15,000원씩 보내드립니다. 15,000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옹옥이었습니다. 수박이 여기도 있네요. 수박입니다. 천왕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천왕 아주 멋지죠? 천왕입니다. 아주 큰 사이즈입니다. 또 실생이고요. 실생입니다. 천왕 굉장히 좋습니다. 올해 묵은둥이 제가 또 같이 한 세월이 오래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요 아이 45,000원 가겠습니다. 45,000원 가고요. 또 저희 집에 아주 이렇게 멋진 아이가 있습니다. 요 아이 잔설봉 철화인데요. 요 아이는 겨울이 돼야 멋있습니다. 12월 크리스마스 때쯤 되면은 사슴뿔처럼 빨갛게 아주 물이 예쁘게 드는 멋진 아이입니다. 분에 심어 놓으면 굉장히 멋있는데요. 잔설봉 철화입니다. 사이즈가 지금 약 한 40cm, 50cm 가까이 되는 요 자가 10, 20, 30cm 자니까요. 40cm 되겠네요. 40cm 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30cm, 40cm 될 것 같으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멋있죠? 지금은 물이 빠져 있는 상태인데요. 겨울 되면 굉장히 빨갛고 멋집니다. 사슴뿔처럼 멋진 아이예요. 이런 아이들 굉장히 착하게 그때쯤 이제 겨울이 되면 가격이 좀 더 올라가죠. 제철이 되니까. 근데 요즘에는 좀 비수기이기도 하고 해서 가격 저렴하게 보내보겠습니다. 7만원 가겠습니다. 7만원 굉장히 크고 웅장해요. 이렇게 큽니다. 저희 집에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수량이 많아서 제가 또 이렇게 다른 수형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다른 수형도 보여드립니다. 문자 주시면 다른 수형도 개인적으로 보내드립니다. 요런 아이가 있다라는 거 제가 보여드리고요. 또 디스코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디스코입니다. 디스코 멋지죠? 당연히 실생이고요. 꽃이 예쁘게 폈던 아이입니다. 굉장히 예쁘게 꽃이 폈던, 향기 좋고 아주 고급 식물이죠. 이 정도 자라려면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는 식물입니다. 화자 보시면 꽃이 폈던 자리가 보이시죠? 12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12만원 가는 아이고요. 어제에 이어 저 아이들 석불입니다. 석불 아주 예쁘게 꽃이 펴 있죠? 석불입니다. 3만원씩 가는 아이들이고요. 여기 또 이렇게 예쁜 리차드 스킨도 이런 아이들 찾으신 분들이 계시죠? 리차드 스킨 15,000원 가는 아이입니다. 자, 또 요 아이 두웨이입니다. 두웨이 예쁘죠? 멋지죠? 네, 이렇게 요런 아이들 4만원씩 갑니다. 4만원씩 보내드립니다. 사이즈는요 실생이고요. 이렇게 약 13cm 좀 철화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사이즈 나옵니다. 꽃이 굉장히 예뻐요. 네, 이 정도 되는 아이들 4만원 갑니다. 백조 이 아이도 지난번에 이어서 또 새로운 아이 나갑니다. 이렇게 큼직한 아이, 네, 6만원 나갑니다.
요즘에 백조 올리는 아이들마다 매번 잘 나가는 아이입니다. 나가고요. 사이즈는 큽니다. 이렇게 큽니다. 백조 6만원 나가고요. 푸나입니다. 푸나가 지난번에 아주 빈약해 보이고 참 풀떼기 같았었죠. 근데 지금 제가 물도 먹이고 영양제도 주고 사랑도 주고 했더니 이렇게 한가득 됐어요. 세상에, 그때 그렇게 농장에서 처음에 왔을 때 정말 거지꼴을 하고 <laughs> 있었었는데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꽃은 지금 이렇게 지고 없지만 식물 자체만으로 너무 예뻐졌어요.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아, 그땐 정말 올리고 싶지 않았었는데요. 꽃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 근데 그때는 너무 미웠었는데요. 지금은 너무 예뻐졌어요. 2만원씩 가는 아이입니다. 푸나입니다. 푸나 2만원씩 가고요. 어제 상하완 이 아이 나갔고요. 이제 다른 아이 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2만원씩 하는 아이고요. 자구 달린 아이로 가겠습니다. 자구 여기 두 개 달린 아이 있네요. 2만원 가겠습니다. 지금 화자 보이시죠? 이거는 정말 지금 제가 키운 지가 한 5년도 더 된 아이입니다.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잘 자라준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됩니다. 이 아이 6만원 갖겠습니다. 6만원 갈게요. 다음은 정교환입니다. 정교환. 정교환. 자, 관심 있으신 분 정교환 문의 주세요. 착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왕내신금입니다. 왕내신금. 이 아이도 제가 몇 년을 키웠는데요. 제가 2두짜리로 키운 아이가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버렸습니다. 관심 밖의 아이가 이렇게 자랐는데요. 이렇게 또 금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금으로, 왕내신 금. 예, 얼굴이 이렇게 금으로 가고 있어요.
완전 금. 얘 왕내신 얘가 원래 금인데도 또 완벽한 금, 네, 황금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이 큰 분에다 옮기셔서 키우셔야 멋있는데 제가 지금 그럴 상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 지금 착하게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25,000원 보내드리겠습니다. 25,000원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아우 여기도 이쁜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꽃대 쑥쑥 올리고 있는 기선옥 백화입니다. 기선옥 백화 사이즈 굉장히 많이 커졌어요. 얘네들. 어우, 지난번에 사이즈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많이 커졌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30,000원씩 가겠습니다. 너무 이쁘죠? 30,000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선옥 백화입니다. 아, 저 아이들도 저렇게 아주 예쁘게 펴있습니다. 취향관 금들입니다. 취향관 금들이 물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예쁘죠? 취향관 금들이고요. 얘는 담시 대품입니다. 담시 대품이에요. 아, 요런 담시 보셨나요? 담시 군생에다가 요런 담시. 얘는 25,000원 가는 아이입니다. 15cm 분에 있는 애예요. 담시 작약환. 이 아이도 아주 오래 묵은둥이 실생으로 15,000원 가는 아이고요. 그리고 단자 청평환입니다. 예쁘죠? 단자 청평환. 이 아이 60,000원 가는 아이입니다. 단자 청평환입니다. 아, 그리고 디스코들이 지금 이렇게 너무 하루가 다르게 자라고 있어요. 디스코들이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디스코 필요하신 분 문의 주시면 제가 멋지고 큰 아이들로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주문 넣어 주시면은요. 아, 저쪽에 또 다시 한번 보고 갈게요. 기선옥이 <laughs> 저렇게 또 예쁜 모습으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기선옥입니다. 그리고요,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네요. 예쁘죠? 이때가 참 예뻐요. 세계로도 금인데요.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꽃다지 꽃입니다. 꽃다지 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꽃다지 꽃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뻐서 제가 다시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꽃다지 꽃입니다. 10,000원씩 가는 아이예요. 자, 지금 또 이 시간에 판타스틱 금이 이렇게 꽃이 활짝 폈습니다. 연한 핑크색으로 꽃이 예쁘게 펴있죠? 아, 이쁘다. 아, 너무 이쁩니다. 판타스틱 꽃이 활짝 폈어요. 45,000원 가는 아이입니다. 15cm 분에 있고요. 아, 예쁘죠? 다목단입니다. 다목단 꽃이 이렇게 또 아주 예쁘게 활짝 폈습니다. 28,000원 보내드립니다. 다 물었어요. 아, 너무 예쁜 색이에요. 아주 이 아이들도 지금 꽃을 이렇게 다 물었고요. 이렇게 또 예쁘게 폈습니다. 이 아이는 취향관 철화 꽃입니다. 취향관 꽃 이렇게 예쁘게 펴주었고요. 이 아이는 담시 백화입니다. 담시 백화 꽃이 이렇게 또 활짝 폈어요. 사이즈 좋습니다. 12,000원 가는 아이입니다. 담시꽃이었고요. 꽃은 이렇게 물을 한동안 안 줬더니 꽃을 안 피우고 있길래 제가 물을 또 이렇게 잠깐 줬더니 예쁜 꽃을 이렇게 군데군데 피워주었어요. 줄란 금 멋있죠? 줄란 금도 멋있습니다. 아우, 저 아이는 아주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아우, 엄청 커졌어요. 백호, 저희 집에 백호입니다. 아, 저기 저 아이들은 지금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잔설봉 철화들이 저렇게 있습니다. 잔설봉 철화들이 저렇게 각기 다른 얼굴을 가지고 저렇게 있습니다. 많죠? 이렇게 대호한 꽃이 저렇게 예쁘게 활짝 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레드파이 실생들입니다. 레드파이 실생들 너무 예쁘죠? 실생들이라 좋습니다. 아주. 오늘 이 정도로 제가 또 소개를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늘 보여드렸던 곳이라 많이 익숙하시죠? 신천지 금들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신천지 금들이 또 이렇게 순서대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 어저께 큰 아이도 또 하나 나갔고요. 큰 아이는 이제 두 개밖에 없고요. 이 아이가 이제 대품을 향해서 이렇게 또 가고 있습니다. 소, 중, 대자로 지금 저희가 계속 키우고 있는데요. 대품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 아이들이 이제 대품을 향해서 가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실생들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이 정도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어제 구독자 1000명 되는 날이었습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시월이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님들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월이 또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